엄마, 추석 선물.
아이, 이년이 웬일이래? 아이, 뭔데 이게 뭔데?
작심봤다 홍삼 스틱인데 요즘 부모님 추석 선물로 최고거든. 이게 6년근 국산 홍삼 농축액인데 진세노사이드 함유량이 15mg이나 들어가 있고 피로 개선, 노화 방지 등에 좋다고 하더라고.
그렇게 좋으면 비싼 거 아니야?
전혀. 이게 원래 17만 원짜리인데 나는 5만 9천 원에 샀거든.
아니, 어떡해?
레이디액션 구독자를 위한 할인 이벤트.
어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도 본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구매하시면 합리적인 가격에 부모님께 추석 선물을 할 수 있어요. 기간은 딱 5일간, 9월 4일까지.
많이들 구매해주시고 지금 시작하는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
자식 자랑하는 게 삶의 낙인 어머니의 딸이 인스타충이라면 어떨까? 오늘은 엄마한테까지 주작을 시키는 패륜 인스타충과 잔소리는 많지만 딸바보인 어머니, 이 모녀의 삶을 밀착 취재해보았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이고 청량! 아니 너무 오랜만이야 진짜로! 왜 나 진짜 안 했어 지금까지!
진짜. <laughs> 여전히 목소리가 크시네. 아, 근데 요즘에 은지 어머님은 안 만나세요?
아니 뭐 그게는 뭐 은지가 뭐 보너스 받아가지고 뭐 효도여행 제주도론가 그 깜빡하는데 어머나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 전혀 부럽지가 않아. 뭐 제주도도 비오고 뭐 흑돼지 먹으면 살만 찌고 난 부럽지가 않아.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 근데 그 총각 밥 먹었어?
아니요, 밥은 아직 안 먹어요.
아, 밥을 안 먹고 다녀! 이리 와. 내가 우리 집에서 밥 해줄라니까 너 따라와 따라와. 얼른 와.
왜 만날 때마다 혼나야 하는 건지.
뭐 애월. 아이고 난 한 개도 부럽지가 않네. 나이 먹으면 이렇게 허리가 아픈데 제주도 가고 이런 거는 한 개도 안 부러워.
정말 한 개도 안 부러워 보이신다.
아이고 그 빨리빨리 와. 아줌마 뒤태가 뭐가 이쁘다고 그렇게 찍어.
아, 예. 그렇게 아주머니 댁에 도착했는데.
아이 뭐 일단 우리 남편은 없고 누가 있는지 뭐.
아, 엄마 나 배고프다니까.
어?
아 네?
이 인연이 왜, 아니 인스타충이 왜 여기 있지?
뭐야 뭐 둘이 아는 사이야?
아, 저 어머니 밀착 취재.
뭐예요?
아, 근데 둘이 모녀세요?
어 우리 딸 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강남 사신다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강남에 따로 집이 있고, 엄마 이렇게 집안일 도우러 이렇게 가끔씩 와요.
뭔 소리야. 난 얘가 나가 살면 소원이 없겠어 진짜로.
아니, 엄마.
아이고
강남 사는 척하다가 딱 걸린 허세녀. 밥상을 차리기 시작한 어머니.
집에 반찬은 없는데 저번에 준 반찬은 다 먹었어요.
아, 예.
근데 왜 살이 안 쪘어? 왜 이렇게 쭉쭉 말랐어?
김치밖에 안 주시.
어, 앉아 앉아 앉아.
아, 네네네. 아, 잘 먹겠습니다.
야, 밥 먹어. 야, 안 나와 진짜로. 에?
밥 처먹으라니까 풀 메이크업에 식탁보를 입고 나온 인스타충.
아니 너는 지금 밥 먹으라 그래 또 어딜 이렇게 나가려고 이렇게 채입었어?
어디 안 나가. 나 원래 이렇게 입잖아.
지랄을 놨었어. 인생이 자작이다 자작. 어, 먹어 빨리.
아, 잘 먹겠습니다.
먹어요 먹어요. 응.
네. 근데 밥 먹기 전에 사진부터 먼저 찍으시지 않으세요?
그니까 어른 있는데 이건 예의가 아니죠.
혹시 이태리 음식이 아니라서 그런 건
아니, 사람을 뭘로 보고 그래요?
아이고 잘 먹네. 우리 딸은 깨작깨작 그냥 먹는 거밖에 안 먹겠지.
나도 고기 반찬 있으면 그렇게 팍팍 먹어.
고기 반찬 좋아하면 맨날 살쪘다 지랄하면서 또 고기는 찾아요. 다른 집 애들은 지들이 고기 사오더라. 그 제주도 간 은지 엄마 또 사진 올렸네. <laughs> 놀 하르방과 함께 보너스 받아가지고 막 있어 막 내가 막 부러워서 부러운 줄 알아.
엄마 제주도 신혼여행 때 가봤잖아.
난 이런 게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 어? 뭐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마음껏 하라 그래.
아, 뭐 한 사람이랑 그렇게 비유를 하고 있어.
부럽지가 않아.
정신 사나웠던 식사 시간을 마치고 설거지를 하는 어머니.
엄마 힘들지? 내가 할게. 엄마 가서 쉬어.
아 됐어.
엄마 지금까지 밥 차리느라 엄청 고생했잖아.
아, 얘가 웬일이래. 뭐 그럼 난 가서 TV나 좀 본다.
아, 내가 다 할게.
별일이네.
아, 그새 오은영 박사님이라도 만나고 왔나?
피디님, 이거 핸드폰으로 저 설거지하는 거 좀 찍어주세요.
예? 아, 예. 그럼 그렇지.
<laughs>
개역겹다.
아, 힘들다.
오! 수세미 대신에 김치로 닦았나?
됐다. 업로드해야지. 그리고
또 또 인스타로 컨셉질하는 인스타충. 효녀병 오졌다.
아, 손목 아파.
왔어?
제가 좀 귀하게 자라서 설거지를 많이 안 해봤거든요.
귀한? 아니 이게 귀하게 자란 얼굴이야 이게. 어?
귀하게 자란 게 아니라 귀향한 사람 같은데?
이걸 왜 보여줘? 아, 진짜.
귀여워 귀여워.
어? 어, 뭐야?
뭔데?
뭐 이런 댓글을 달아? 참나, 뭘 효녀래 또.
인스타충의 효녀 코스프레에 완벽히 속아 넘어갔는데.
아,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아, 근데 작업 방식이 조금 모델이야? 지겨워, 이런 연락 오는 거. 아, 엄마, 곧 추석인데 엄마 뭐 갖고 싶은 거 없어?
왜? 아이 뭐 없어. 뭐 추석이 막 별거냐 뭐.
아, 엄마, 내가 옷 사줄게. 우리 나가자.
아 뭐 갑자기 옷이 아이 됐어.
아, 나가자.
안 어울리게 효녀 노릇을 하려는 인스타충.
아니 나 허리 아파서 못 나가. 아니 얘가 이런다니까.
아, 엄마, 근데 조금 더 예쁜 옷으로 우리 갈아입고 나갈까?
이런다니까 진짜. 왜 나 이거 편한데 뭐 이상해요 이거.
이상한 게 아니라 그냥 좋은 데 가니까 예쁜 옷 입고 가면 좋잖아.
어.
엄마도 여잔데 예쁘게.
아니 예쁜 옷으로 가도 다 튀잖아.
어, 엄마, 이거 괜찮다.
아 이거는 교회 갈 때만 이거 입어.
이거 고급스러워 보이고 너무 좋지 않아?
알았어 그러면 이거 입으면 돼.
바지는 이거 입자.
알았어요. 아이 또 뭐 나 챙겨주네. 입고 나가면 돼.
아, 입고 나오세요, 사모님.
아 나 불편한데. 아이고 나 또 챙겨주네.
저 옷 입고 같이 다니면 좀 창피해가지고.
진짜 미친년이었네.
아니 나 막 이런 옷 불편한데.
엄마 너무 예뻐, 너무.
더블 식탁보가 돼버린 모녀.
엄마, 우리 얼른 나가자.
아이 나 불편해 죽겠네 진짜로. 나 그저 핑크색 옷이 제일 편하거든.
가시죠.
아이고 어딜 간다고 참.
아, 오늘은 엄마 차로 갈까?
내 차밖에 없는데 뭐 엄마 차.
<clears throat> 아, 원래 내가 그 강남에서 본집으로 올 때는 그 환경 생각해서 대중교통 타고 오고 그러거든요. <laughs> 아, 엄마 빨리 가자.
그럼 지랄을 났었어.
차 어디 있다고?
아이
아니 엄마, 내가 외제차를 사준다고 해도 엄마는 그렇게 국산차가 좋다 그래? <laughs> 엄마, 내가 운전할게.
아니, 준이 운전하면 싸우는데. 근데 뭐 오늘은 뭐 좋은 거 사준다 하니까 나 아니 한번 해봐 그러면은. 에이.
그렇게 데이트를 시작한 모녀.
엄마 진짜 기대하라니까.
아니 네가 뭐 돈이 얼마나 있다고 참. 얘가 가끔 이래요. 이렇게 툭툭거려도 가끔 이렇게 깜짝 효도를 한다니까.
하하. 인스타 컨셉용이라도 나름 효도는 하는 인스타충.
야야야, 속도 줄여라.
아, 네. 아니, 제가 갑자기
아직도
5분 만에 평화가 깨진 모녀.
얘가 차가 없어가지고 운전을 이제 가끔씩 두 번 하니까 이래요 진짜로.
하는데. 아니 무슨 소리, 나 원래 운전 자주 하잖아.
어?
나 내 차로도 자주 하는데.
윤은 어떻게 다 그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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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빠가 알려줬잖아.
이건 어머니가 좀 오버하신 듯.
아, 엄마 운전할 때 좀 조용히 좀 하라니까. 아, 원래 엄마한테 이렇게 화 안 내는데. 아, 맞다.
저놈의 스티커는 한 박스씩 가지고 있나?
피디님, 이 마크랑 엄마 잘 나오게 영상 좀 제대로 찍어주세요. 릴스 올리려고.
예.
엄마 나랑 오늘 재밌게 쇼핑하자.
뭐 그렇게 짜증나고 뭐 말투가 또 이렇게 바뀌냐? 카메라 찍으니까 나 엄마 모를 줄 알아.
아, 엄마 때문에 다 망했잖아.
운전이나 해.
엄마 때문에 되는 게 없어.
아 이건 또 뭐야? BMW.
나 됐어, 안 해. 아이씨.
그래도 나름 효도를 하려는 딸에게 미안한 엄마.
아이 뭐 그래서 어디로 가는데? 뭐 오늘 뭐 모처럼 나왔으니까 뭐 밥은 또 엄마가 사줄게.
진짜?
오랜만에 딸이랑 나왔는데 또 우리 딸 어?
내가 진짜 예쁜 옷 사줄게.
아이 뭐
역시 모녀 싸움은 칼로 물베기다. 어디엔가 도착했는데
엄마 내려. 아, 엄마 머리 조심해. 가자 엄마.
아이고 뭐 어디 가는데? 뭐 여기 어딘데?
편집샵.
편집샵이 뭔데?
아, 요즘 젊은 사람들이 많이 가는 옷가게야.
아이 뭐 나 그런데 뭐 내가 가도 될라나 모르겠네. 미치겠다 진짜. 너무 부끄럽다 진짜로. 어딘데?
여기야 엄마.
어?
시장에 도착한 모녀.
뭐 시장이네. 어.
원래 시장에 맛집들이 많잖아. 옷 맛집도 여기 숨어 있어.
어째 예감이 좋지 않다.
여기야 엄마.
이건 진짜 에반데?
우리 구경해볼까?
에? 어.
얼른 얼른.
아.
이 색깔도 엄마랑 너무 잘 어울리겠다.
어, 그렇네, 그렇네. 어.
어째 어머니의 표정이 좋지 않다.
돈 많이 쓰고 뭐 이럴 필요 없지. 어차피 나는 그냥
이거 한번 대볼까? 잘 어울리는데? 엄마 이건 어때?
돈 짱 뭐. 엄마는 괜찮아. 엄마는 안 사도 괜찮아.
아, 엄마한테 쓸 돈은 있다니까.
니까 사, 니까. 아이고, 아이고, 뭐를.
들어가세요. 진짜 편하게 골라봐.
아니, 나는 또 자식한테 막 이렇게 선물 받고 뭐 이러진 않거든.
아, 엄마 또 이런다 또.
뭐 그래, 진짜로 괜찮다니까.
아,
카바레에서 볼 법한 옷인데?
이거 둘 다 할까 엄마?
뭘 두 개나 사? 돈 많이 쓰지 마라. 아니, 아, 예, 감사합니다.
저희 이거 두 개 할게요. 아, 네.
옷이 너무 예뻐요.
그럼 네 것도 사라.
아가씨 더 예뻐.
아니, 아가씨 아닌데.
이 집 립서비스 잘하네.
안녕히 계세요.
아, 더 사라니까 엄마. 잘 어울릴 것 같아, 그치?
너무 많이 쓴 거 아니야?
엄마, 이게 끝이 아니야. 쇼핑은 지금부터 시작이야.
아, 그래? 아, 아니, 난 딴 데 안 가. 아니, 이거면 됐는데.
이게 끝이면 불효긴 하지.
엄마 빨리 가자.
아, 뭘 또 찾아.
아, 빨리 와.
다음 쇼핑할 생각에 기분이 풀린 어머니.
아, 맞다. 엄마, 우리 같이 찍은 사진 없는 것 같은데 우리 지금 셀카 하나 찍을까?
아, 나 부끄럽게 다 늙어가지고 뭐 사진이야.
아니, 엄마 예뻐 예뻐.
아니, 저 이나 아닌 것 같은데. 보이라인데 눈도 너무 크다. 이 나 안 같아. 예, 해봐봐, 뭐 찍어봐봐. 어.
하나, 둘, 셋.
보기 좋긴 하네.
오, 너무 잘 나왔다.
됐다, 됐다. 찍을까?
아, 괜찮아, 잘 나왔어.
찍자마자 업로드하느라 엄마는 안중에도 없다. 실제 엄마는 뒤로 한 채 사진 엄마에게 효도 리프팅을 해주는 인스타충. 효도하려면 좋아요 누르세요에 좋아요 누른 새끼들이랑 다를 바 없다.
한 장 더 찍어봐, 그러면.
엄마, 다 왔어.
와, 이건 씨배반데?
얼른 들어가자, 엄마.
에이, 맞는 거.
여기서 엄마가 사고 싶은 거 다 사. 엄마, 엄마, 이리 와봐. 저 우리 써보자. 엄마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뭐, 이쁘네. 어.
지 혼자 신났다.
저기 가보자, 우리 엄마.
씨발, 그냥 쓰지 마.
화장품이다.
지는 뭐 헤라 막 이런 거 쓰면서.
이거 색깔만 한번 봐보자.
아, 괜찮다고.
그럼 내가 알아서 담는다.
그냥 지 쇼핑하러 온 것 같은데.
엄마, 꽃 너무 예쁘다. 꽃 하나 사줄까?
좋아하잖아, 좋아. 살 거면 진짜를 사주든지. 아니야, 아무리 그래도 이거는 좀 아니지.
<laughs>
이거 너무 귀엽다. 엄마 이거 귀엽지?
아, 근데 아무리 그래도 어머니 선물을 다이소에서 사는 건 좀.
뭐야. 당신이 사줄 거 아니면 닥치세요.
어, 은지 엄마. 아, 뭐 제주도가 그렇게 좋아? 아니, 뭐 나도 집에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뭐 우리 딸이 뭐 나 쇼핑 시켜준다고 뭐 백화점에 데려왔는데 아마 자기 싫다면 이것저것 다 담고 난리야. 아니, 그러니까 나 미치겠어 진짜로. 나 지금 쇼핑하나 바쁘니까 나 다음에 전화해. 어?
나 너무 슬퍼지려고 하는데.
보셨죠? 우리 엄마도 좋아하고 있다니까요.
아, 미친년. 엄마 선물로 반찬통을 담는다.
내 선물 사줄
그렇게 그냥 생활용품을 한가득 사고 나온 모녀.
엄마 이거 다 고른 거 맞아? 더 살까 우리?
집이나 가자. 나 다리 너무 아프다.
미쳤다 엄마. 아, 엄마 잠깐만. 내가 사준 이 선물들 다 여기다가 잠깐 넣어볼래?
에? 또 뭔 지랄을 하려고 저러고 있냐?
생각보다 많이 샀다 우리. 이거는
뭐하는데?
아, 이라도 샀어. 여기 잠깐만 서봐.
아니, 뭐야?
아이고, 오, 괜찮다. 아니, 엄마랑 쇼핑한 김에 기념사진 찍으려고. 엄마, 이거 들어봐.
이제 엄마한테까지 주작을 시키는 개씹 인스타충.
원래 젊은 사람들은 뭐 이렇게 하는 건가?
자, 포즈 취해봐.
아, 그래야 되는 거야.
이거 잘 보이게 해줘.
아이고,
하나, 둘, 셋. 이제 엄마 사진 찍어줄게.
아니, 혼자 뭐 어떡해. 엄마 어떻게
여기 보고 웃어봐. 엄마 그 샤넬이 안 보이거든. 샤넬 잘 보이게 해줘.
아, 이렇게.
엄마 너무 예뻐. 엄마 진짜 20대 같다.
넌 20대만 패고 싶다.
나 허리 아픈데. 아니, 나 그만 찍자 이제.
엄마 허리 좀 제대로 펴봐.
아, 나 허리가 너무 아파서 그래.
그 샤넬 제대로 좀 보이게 하고. 아, 왜 말귀를 못 알아들어.
아니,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엄마 나도 허리
아, 그만 좀 해라 진짜로. 야, 내가 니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는 줄 알아? 어? 니네 그 뭐 인스타인지 뭔지 그 올리려고 지금 나 이용하는 거잖아 지금. 어? 뭐 이게 가르띠에 뭐 고지 야 구경이나 시켜줘봐 소리가. 어? 공지 아니 뭐 이거를 여기 담아. 그게 말이 돼.
제대로 천불이 난 어머니.
아파.
그거 아니야 진짜로 나.
엄마 미안.
됐어 됐어. 나라 차 안 타고 그 버스 타고 갈래 제가 집에 들어오든지 말든지 아예 들어오지 마. 아이고 진짜. 어?
참다 참다 드디어 폭발해버리셨다.
아니 전 미친년이 진짜로. 어? 요즘 젊은 사람들 다 저래요. 제가 지금 잘못된 거잖아. 뭔가 잘못했어 뭔가. 참말로 진짜 내가 열불 천불이 터져가지고 진짜로 결혼할 때 저런 여자 절대 만나지 마라. 어?
네, 당연하죠.
나도 우리 딸 취급 안 할 거야 이제. 뭐야 아이고 또 기 들어왔어. 야! 아이고 야야야야 뭐하러 왔어. 강남에 있는 집으로 가.
아, 엄마 미안해.
됐어.
아니, 나도 엄마한테 진짜 좋은 거 해주고 싶지. 근데 막상 해주려고 하다 보니까 돈도 없고. 아, 돈 없다고 한 건 편집해주세요. 나도 돈 모으려고 했는데 야금야금 나갈 때가 많잖아. 근데 엄마한테 효도는 또 하고 싶고.
아니 됐어.
갑자기 감성팔이를 하는 딸년.
뭐 엄마가 뭐 좋은 거 사달라 그런 것도 아니고 뭐 비싼 거 원한 것도 아니야. 엄마는. 너도 많이 힘들었겠구만. 일로 와.
엄마, 내가 곧 추석인데 또 이렇게 넘어갈 순 없잖아. 그래서 준비한 게 있거든.
아니 뭘? 됐어! 아니
이거는
아유
홍삼.
오!
뭐야 이게. 아유 참말로 진짜로 작심 맞다.
와.
아이고 미친.
역시 사람은 혼나야 철이 드나 보다.
아 미쳤나 미친년아.
아, 엄마. 받아, 엄마.
아 이거 또 얼마야. 아니 돈 없다면서.
와.
아니 홍삼은 또 뭐고 이 엄청 비싸 보이는데.
공구로 사서 얼마 안 해. 작심봤다 홍삼 스틱인데 요즘 친구들도 부모님 추석 선물로 많이 사더라고.
아 그래?
응. 엄마, 우리 사진 찍자.
엄마 이거는 내가 진짜 찐 선물을 받은 거니까 사진 한번 찍어야지.
하나, 둘, 셋.
오, 훈훈한데.
얼마야 이게? 아이고 우리 딸 고맙다. 고마워. 아. 아이고 또 우리 딸이 효녀 효녀.
잘 나왔어. 올려야지.
그래, 그 정도 선물이면 올려라.
엄마.
이제 코스프레가 아닌 찐 효녀가 된 인스타충.
아이고 달다 이거. 이거 얘. 야 이게 돈이 얼마야 진짜로. 와 나 미치겠다.
아니 근데 이거 종이 아니에요?
아, 에?
오.
아니, 지랄을 하소서.
에휴.
아니, 엄마, 야, 됐다. 아니, 기대를 한 내가 미친년이죠. 내가 바보 천지다 천지. 됐어, 됐어, 됐어.
엄마.
됐어, 됐어, 됐어. 이게 니가
아, 엄마, 엄마, 진짜. 엄마, 엄마. 이 홍삼 스틱은 진짜야. 엄마.